제천시 영화제 오억원 마이너스를 시민세금으로 땜빵하고 일 년 내내 월급을 받고 있는 영화제 사무국 혈세 낭비 논란과 함께 최근 한방재단에 새롭게 취직한 사무국장이 본인의 연봉을 일억 원 넘게 책정해 국가 세금을 쌈짓돈으로 생각하는 공공의 적들이 많아져 큰일입니다. 한방재단의 이사장 연봉이 구천여만 원인데 이어 그 밑에 사무국장이라는 자리가 연봉 일억이라는 게 말이 되냐는 것입니다. 십수년 한방이니 영화제니 하면서 천억대 이상의 혈세를 퍼부었지만 지역 발전은커녕 국가 세금이나 양껏 빨아먹는 공공의 적들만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정책 제안이니 뭐니 하면서 국가 세금으로 뭐해라 뭐해줘라 하는 제천시의원들이 비싼 밥 먹어가면서 설사만 싸대는 헛소리만 삑삑하면서 꼴뚜기가 뛰니까 망둥어도 뛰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연봉 이천도 못 벌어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다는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충북에서 제일 못사는 제천시에 국가세금 좀먹는 공공의 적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봄맞이 방제 작업으로 약을 한번 제대로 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제천시의회 한방재단 영화제 공공의 적들 많아서 큰일입니다.